기차에서는 뭐 찍은 게 없었나?
그리고 그래서 로데이트 가공해가지고
This train is 뭐야? 아, 처음 시계를 가져가자고 했던 건 제 친구 범진이라는 친구가 아이디어 뱅크인데 제가 이번 여행에 어떤 재미난 일을 벌여볼까 또 생각을 하다가 범진이가 정각마다 시계를 들고 사진을 찍어라 라고 추천을 해줘서 벽시계를 다이소에서 5,000원에 구입했어요.
돌았나 싶었죠. 사실 아니고 원래 최고문이랑 여행인데 그런 게 없으면 섭섭하죠. 뭐라도 있을 줄은 알았지만 시계를 갖고 올 줄은 몰랐다.
일단 우리 첫 코스가 뭐였지? 점심을 갈비탕을 먹었어요. 11,000원짜리. 우리가 먹기로 한 식당. 어머! 어씨, 어씨, 어씨.
넘어질 뻔했네.
<laughs> 재밌는 장면 나올 뻔했네.
여기
너 약간 요정 같고 그래 지금.
조져. 귀여워 올라.
사실 진주가 잘 안 느껴졌는데 진주를 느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어요. 진주를 만끽하는 방법. 오, 진주교회. <laughs> 오, 진주, 오, 진주 뭐냐, 국밥집.
호들갑 좀 떨지 마.
오, 진주 커튼.
아니, 내가 요즘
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이 멘트 좋다.
매력 있는 당신을.
하모를 만나러 갔어요. 하모를 만나러 가는 길은 따뜻했고.
저는 좀 추웠어요.
와, 하모다! 하모다!
일로 가자, 일로. 일로 가자.
어디로? 어디로?
저기가 정면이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말라 비틀어진 이 모습이 현대인의 마음 아닐까요? 기분이 어때요?
아, 눈이 안 떠져요. <laughs>
네, 진주가 눈부시게 아름답다는 뜻이죠?
대박 귀엽다.
너무 귀엽다. 머리에 뭐 쓴 거야, 쟤?
대박 귀엽.
세상에.
대박 왕 크고 왕 귀여워.
너무 귀엽다. 하모 안녕. 이름도 어떻게 넌 하모니?
사투리에서 따온 거래.
<gasps> 하모예!
그거에서 따온 거래.
와 이라는데 익하는데 그 하모야?
어.
미쳤다. 너무 귀엽다. 오늘 하모랑 커플티를 입어서 즐거웠고요. 하모를 만났을 때가 2시였죠. 그거 사진을 찍으니까 2시, 그러니까 시간을 알 수 있어서 참 좋네요. 하모 만나고 택시를 잡아서 카페를 먼저 갔어요. 그 카페는 너무 섬뜩한, 발음이 이래. 섬뜩한 산타 할아버지가 있었던 곳이었죠.
귀엽다. 어머. 와! 아, 깜짝아!
새끼야!
아, 깜짝 놀랐어.
놀랐잖아!
아, 진짜 놀랐어. 산타 할아버지. 저는 그런 소소한 이벤트가 참 좋아요. 유후. 너 귀엽다. 다음에 진주성에 갔는데 제가 나림이한테 진짜 기대하라고 했거든요. 제가 2017년 10월에 갔던 진주가 너무 기억이 좋았어서
진주 전 처음 갔거든요. 처음에는 유등축제를 고은이가 와 진짜 나림아 기대해도 돼. 기대해도 돼. 제발 기대해. 막 이래서 저는 진짜 엄청난 기대를 하고 했는데 안 했더라고요. 그놈의 코로나. 유유.
저희가 원래 이걸 가려고 했어요. 하지만 괜찮아.
눈물이다. 슬퍼.
괜찮아. 우린 함께니까.
접종 완료 후 14일이 경과되었습니다.
안녕.
Yes.
이거 한번 찍어야지 캠코더로.
Yes, ma'am. 예.
진주성.
오.
진주성 왔습니다.
오.
오.
멋있어. 근데 진짜 나무 옷들이 너무 귀여워.
응.
이거 직접 누가 만든 거 같은데?
막 이런 거 초등학교 같은 데서 하잖아.
왜 우리는 그런 거 안 해줘?
어? 우리 옷 안 만들어주냐고 왜?
우리도 그런 행사 있으면 좋겠다. 아니, 아니, 아니. <laughs> 이런 행사. 이거 만들기. 체험.
아, 그러네.
재밌을 것 같은데.
얘 되게 멋있게 생겼다. 콧구멍 짱 커.
얘가? 콧구멍 크면 멋있게 생긴 거야?
약간 그렇다고 볼 수 있지. 팽?
깍! 깍! 야, 우리 시간대 되게 잘 맞춰서 왔다.
다 올라가서. 그치? 이 시간대 딱 해 지고 밤에 또 점등할 때 보는 거지.
어. 딱 이 눕는 해가 너무 좋아.
와. 뭐야?
왜?
말의 마법사야?
<laughs> 네.
여기 소나무 해가 딱 걸쳤어.
자각했네? 어디? 어디? 어디?
뒤에, 뒤에.
어디?
뒤에, 뒤에.
와! 미쳤다.
귀엽다.
너무 멋있어. 이런 감성.
여기 올라가면 되네.
우와.
우와, 바라보는 거 봐.
멋있다. 이마트. <laughs> 이 해랑 진짜 한옥이 잘 어울린다니까?
그래?
어쩌면 우리나라는 태양의 민족이 아닐까?
와, 배터리 미쳤다. 태민?
<laughs> 막 뱉는구나. 노을은 정말 예뻤어요. 우리나라가 태양의 나라다 라고 감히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아름다웠고.
노을이 너무 이뻐가지고 노을이랑도 사진 찍고.
새해가 밝았다. <laughs>
나중에 써먹어.
유등이 이뻤죠. 환상적이었고 그 바람에 흔들흔들 거리는 유등의 모습.
어머.
밤 되면 진짜 이쁘겠다. <gasps> 야, 저쪽까지 완전
우와.
대박. 너무 이뻐. 와, 이게 바람에 흔들리는 게 너무 낭만적이야.
잠깐만.
형형색색의 유등들과 그 속담을 유등으로 표현한 것도 너무 귀엽고.
어머.
표정 너무 현실감 있는데?
근데 돌다리가 원래 이런 다리가 아니지 않아?
그니까.
징검다리 아니야?
징검다리를 하나씩 두드려보고 건너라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?
이거면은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. 얘는 뭐지? 얘 맞추기 할래?
예?
야, 이거 하룻 강아지 범 무서운지 모르다.
아, 그러네.
야, 하룻 강아지 제법 무서운데?
하룻강아지가 더 무섭게 생겼네. 제법이네.
하모도 너무 귀엽고 귀여움의 도시가 아닌가. 오늘 귀여워라는 말을 100번은 한 것 같아요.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너 귀엽다. 귀엽다. 귀여워. 너무 귀엽다. 귀여워. 오늘 입은 이거 잠옷도 너무 귀엽고. 그리고 나림이가 뒤돌면 뭐 같다고 했죠?
자,
그 말도 너무 좋다. 한 번 더 해줘.
뒤돌아보면 심쿵이라고?
그렇게 말하니까 되게 밋밋해 보인다. 방금 되게 와 이랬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걷다가 뒤를 돌아보면
심쿵이야. 어머, 대박이다.
너무 아재 같은 리액션이었나? <laughs> 야, 등이 걷다가 뒤를 돌아보면 라고 하더군요. 내가 저런 걸 진짜 좋아해. 이 강에 비치는
아, 일렁.
저 불빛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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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야야야. 야야. 야.
야, 미쳤다.
저기 셀카모드로 찍어줄게.
와, 너무 이뻐. 야, 우와. 이게 이 누런 빛을 너무 담고 싶은데. 이거 진짜 이쁘거든, 직접 보면. 밥 먹는데 너무 귀여운 강아지를 발견했어요. 강아지 이름을 지어줬는데 요즘 제 취미거든요. 모르는 강아지한테 이름 지어주기. 얘는 로키.
여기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 만땅이다.
로키랑 루이스. 로키랑 루이스.
너 방금 진짜 적었어?
응.
로키와 루이스 기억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캠코더에 뭘 담았을까? 우리가 저녁을 먹은 걸 담았겠지? 이거 담았을 때 안 찍었어.
아,
아, 맛있게 먹었다. 저녁은 맛있었어요. 나림이 아버지께 감사함의 인사를 조심을 드립니다.
저녁을 먹은 곳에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. 사장님한테 <laughs> 슬픈 이야기지만 사람이 너무 없었고 좋았고.
살면서 꼭 와야 하는 곳 중 하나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예뻤어요. 자, 오늘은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 네, 캠코더로 찍은 게 뭔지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. 아름다운 진주여 안녕.
안녕.
Good night.